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아니에요, 지금 현재까지는. 한 명 발견했습니다. 자, 아직 모르거든요? 자, 첫발, 여섯 발 쐈지만, 자, 한 대 맞았고요. 32 데미지. 자, Chug Splash, 낙댐 받았고. 자, 편집은 너무 좋아요, 지금. 자, 한 대 못 맞췄고요. 32 데미지. Chug Splash 뿌렸기 때문에 일단 다시 32 데미지. 리셋 됐습니다. 자, 편집! 못 맞췄어요, 못 맞췄어요. 100. 자, 뒤로 내려오는 거 지금 봤죠? 지금 쏘느냐 마느냐인데. 와, 야, 샷발! 야, 한 대 맞추나요? 자, 맞췄지만 죽었습니다. 자, 맞췄고 죽었고요. 자, 굉장히 불리해졌는데, 야, 133. 근데 안에 있는 분도. <laughs> 야, 바로 어부지리, 어부지리. 이거 어부지리. 와, 자, 바로 두 명 탈락. 하지만 중요한 거는 위에 분도 모른다는 거. 자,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싸워야죠, 싸워야죠. 자, 싸워야죠. <laughs> 자, 일단은 한번 쉬는 시간. 아, 근데 너무 불리한데요. 아까 전에, 살짝 걸린 게 살짝 아쉬웠네요. 자, GG. 자, 역공격 하려다 계속 견제 받았는데, 지금 한 대 떴는데, 지금 일단 90 데미지. 일단 편집 상태는 너무 좋은데, 샷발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아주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위치는 지금 다 발견됐죠? 자, 언덕 쪽에 한 명이랑 아까 싸우던 지금 사람 한 명, 그리고 바로 앞에 1평짜리 집 한 명. 자, 일단 한 대 맞았고요. 너무 근데 위험하게 플레이를 하세요, 지금. 지금 자리도 이쪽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 양각이었거든요. 원래는 지금 여기 <laughs> 자, 한번 탈락. 알아서 지금 양각으로 좀 들어가게 된 상황이거든요, 지금. 자, 3대1. 이제 3명 남았습니다. 아까 한번 탈락했기 때문에. 위쪽에서 지금 2명 싸우고 있고 아래쪽에 지금 각 보고 있어요. 이럴 때 석유통 그리고 함정이 지금 3개나 있거든요. 자, 어떻게 좀 쓰는지 봅시다. 자, 밑둥! 자, 잠깐 밑둥, 일단 밑둥 깠어요. 한 번 탈락! <laughs> 자, 한 번 탈락. 이분도 아마 데미지 받았을 거거든요. 여기서 지금 멈추면 안 돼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한 방 노려야 돼요. 자, 한 방 노려야 됩니다. 자, 펌프 샷건이냐, 충전용 샷건이냐. 자, 이제 마지막. 쉴드 채울 시간 주면, 아니, 힐템 채울 시간 주면 안 되거든요. 와, 근데 데미지 너무 세요. 한 대 톡 맞았는데 100 가까이 지금 데미지 달았고요. 오히려 지금 역공격 당했습니다. <laughs> 잠깐만, 지금 피 2 남았어요! GG!
자, 앞에 한 명 발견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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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타크 아직 공격은 안 해요. 좀 더 좋은 각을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42 데미지. 이거 데미지 좀 세거든요. 가까이서 맞으면은 거의 50 데미지 나와요. 헤드 맞으면은 아마 헤드 안 때려봤는데 아마 80까지 나올 것 같아요. 45에서 50, 아니 50 정도 데미지면. 자, 뺏겼고 90 데미지. 이렇게 되면 한 방 남았거든요. 자, 한 대 못 맞췄고요. 못 맞췄고요. 한 대만 더 때리면 됩니다. 자, 밑에 쪽에 한 명 또 어부지리 지금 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야, 물렸던 사람이 좀 더 좋아졌는데 데미지 100 이상 깎았고요. 예, 이분은 펌 샷건 잘 쓰는데, 자, 한 두 발로 어부지리 보려다가 바로 탈락했습니다. 자, 아까 잡던 분 바로 지금 딱 공격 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중에서 한 분은 탈락할 것 같은데, 지금 데미지 100. 와! 스나이퍼 못 맞췄습니다. 32 데미지. 일단은 지금 저쪽 건너편에 있는 사람도 스타크 아이템을 갖고 있는 거 봤죠, 지금? 자, 한 명 더 발견했는데 폭풍 안에서 싸워주고 있거든요. 자, 한 분 탈락. 지금 견제당하고 있거든요. 너무 대놓고 지금 <laughs> 견제하고 있거든요. 위쪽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죠. 동선 변경해야죠. 한 번 또 폭풍에서 탈락했습니다. 자, 8분 남았고요. 밑에서 지금 한 분 지금 붙었고, 저쪽에 한 분 또 탈락. 지금 7분. 자, 일단 암묵적인 지금 동맹을 맺은 상황이고요. 지금 바로 밑에 지금 한 명이랑 지금 이분이랑 지금 건너편에 있는 분 지금 계속 견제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와, 데미지 110 이거 좀 큽니다. 자, 물고기가 없으니까 Chug Splash 갑니다. 이렇게 되면 저 두 분은 빨리 끝내고 빨리 잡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싸우는 걸 봤기 때문에 바로 지금 들어가죠. 어부지리 메타 바로 지금 들어가죠. 하지만 안에 있는 뭐 호락호락하게 당하진 않아요. 이미 자기의 벽으로 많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도망가면서 계속 Chug Splash 뿌려주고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 유리한 건 Chug Splash 많이 갖고 있는 분이 유리해요. 지금 데미지 한 대 지금 꽤 세게 지금 들어갔고요.
자, 쉴드를 채울 시간을, 아, 그쵸, 주면 안 되죠. 계속 공격 가야 됩니다. 근데 이 정도 시간이면 일단 쉴드는 잘 채웠을 것 같고. 자, 와! 데미지! 야, 한 대 맞았는데 132 데미지 들어왔습니다. 커요. 큽니다. 낙댐까지 받았고요. Chug Splash 써야 됩니다. 아끼면은 안 돼요. 이거 써야 돼요. 와, 플레이 너무, 너무 좋아요. 야! <laughs> GG! 야, 위쪽을 먹은 줄 알았는데, 아, 위쪽이 본인의 벽이 아니었네요. 없네요. 그리고 저 바깥에 일단 한 명 발견됐네요. Bouncer pad. 이제 붙었죠? 붙었죠? 두 명 있죠? 싸우고 있네요, 지금. 아닌가? 한 명이었나요? 한 명이었네요, 한 명. 자, 뚫렸죠? 뚫렸죠? 한 대 못 맞췄어요. 너무 커요, 이거. 자, 바로 한 분 탈락. 자, 14분 남았고요. 저거 뭐죠? 뭔가 지금 초록 색깔 아이템이 막 뭐야, 언제 들어왔어? 하하! 공격은 해봤지만 조금 늦었어요. 조금. 지금 어디선가 계속 지금 견제는 오고 있고 어딘지도 모르겠고 좀 멀리서 쏜 것 같거든요. 자, 바운스 패드 활용하는 거, 와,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맞았어요. 너무 좋았는데 너무 맞았어요. Chug Splash 써야죠. 써야 됩니다. 그렇죠. 아끼면 안 돼요. 아! <laughs> 야, 완충 패드 뭐야? 야, 4라운드는 거의 완충 패드. 그리고 bouncer. 이걸로 조금 많이 킬이 납니다, 지금. 자, 앞에 한명 지금 발견됐죠? 근데 지금까지 나머지 아이템은 다 쓰는 건 봤는데 함정 아이템은 이거를 쓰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요거 한번 좀 쓰는 모습 보고 싶네요. 자, 치열합니다. 치열합니다. 지금 위쪽 먹어주다가 잡혔고요. 갇혔고요. 그렇죠. 바로 벽 뺏어주고요. 왼쪽으로 지금 스무스하게 넘어왔거든요. 지금 완전 양각 잡혔어요. 완전 양각. 어솔리티에서 지금 한 명 쏘고 있고, 지금 수류탄. 일단은 데미지는 받지 않았고요. 수류탄 또 날라옵니다. 침착하게 지금 잘 피해주고 있고요. 그러는 순간에 지금 5분 남았어요. 폭풍 속에서 지금 한 분 죽었고요. 한 분 또 탈락했고요. 완충패드 너무 기가 막히게 잘 쓰고 있는데 이제 일단 다 썼어요. 예전에 그 함정 아이템 쓰는 것처럼 그 안쪽에다가 가둬놓고 저 화염 아이템을 쓰는 모습은 아직까지는 보이질 않네요. 저거 그렇게 써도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아래쪽 벽은 지금 다 이분이 먹었기 때문에 지금 안전하게 지금 계속 이동하면서 뺏기면 이동하고 뺏기면 이동하고 하는 모습입니다.
자, 데미지 많이 달았죠? 자, 낙사로 죽을 줄 알았는데 요걸 삽니다. 자, 이동을 할 때 요런 거 함정 아이템을 좀 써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자, 함정은 9개나 있는데 쓰지는 않아요. 자, 지금 붙었죠? 자, 붙었지만 함정! 함정! 데미지 달았나요? 조금밖에 안 다네요. 일단은 함정에 맞은 것 같긴 해요. 자, 아래쪽에 지금 발견됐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공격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위쪽에도 지금 한 명 발견했고요. 안전하게 지금 위에 막아주고 다시 아래쪽 공격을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근데 아래쪽에 있는 분도 편집 보면은 호락호락하진 않아요. 아, 데미지가 피가 너무 없었어요. 피가 너무 없었어요. 갑자기 올라오나요? 자, 계속 막아줘야죠. 약간 조금 불안한지 약간 먼저 공격을 좀 했고요. 자, Chug Splash 벌써 뿌립니다. 벌써 뿌려. 이러면은 이분이 이겼거든요? 만약 Chug Splash를 한 칸 더 갖고 있지 않으면 이분이 지금 더 많아요. 하나 더 많아요. <laughs> 자, 제제! 너무 빨리 뿌렸어요.